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미래비즈TV 장 대표입니다. 강남구에서 사업자 등록 후 1년 이상이 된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대표님들 주목해주세요. 담보력 부족 또는 보증 한도 초과 등으로 자금 조달이 어려운 기업을 대상으로 자금난을 해소하고 경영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강남구에서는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출 이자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강남구에서 사업자를 등록한 지 1년이 지나야 하며 금융기관 여신 규정에 대한 담보 능력이 있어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담보 능력이 부족한 소기업 및 소상공인은 1억 원 한도로 신용보증이 지원되니 담보력이 부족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대출 한도는 업체당 3억 원 이내로 운전자금, 시설자금 용도로 받을 수 있으며 대출기간은 5년으로 1년 거치 4년 균등 분할 상한입니다. 대출금리로는 금융기관 금리에서 구청 지원금리를 차감해 금리가 적용되며 전액 부동산 담보 시 연 2%, 신용 또는 보증서 담보 시 연 2.5%가 차감됩니다. 기준금리가 4에서 5%라도 2%, 2.5%가 차감되면 2%대로 이용할 수 있어서 큰 부담이 되지가 않습니다. 신청 기간은 연중 수시 접수를 받고 있으며 자금 소진 시 마감되니까 이 사업이 나에게 맞다 판단되면 빨리 신청하세요. 신청 방법으로는 구청 사전 접수 후 금융기관과 상담하는 방법과 강남구청 방문 또는 팩스, 이메일 접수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강남구에서 사업을 한 지 1년이 지났다면 받을 수 있는 이자 지원 프로그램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사업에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은 얼른 신청하셔서 도움받으세요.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주세요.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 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